월명팜입니다. 월명팜에 산미구 엘리구라는 그 목대 사랑초 큰 아이가 있어요. 산미구 엘리를 어떻게 하면 이쁘게 개성 있게 키울까, 그걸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좀 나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S라인 곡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갔죠. 이것을 어떻게 만드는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요 주변에 산미구 엘리들이 좀 많이 있는데, 잠깐만요. 큰 거를 저 뒤로 빼고, 두 번째 우리 큰 거. 이거 보면 이제 곡을 잡았는데 요 사이사이에 순이 많이 나와요. 이게 원래 삽목하려고 키우는 건데 유튜브 찍느냐고 또 타야 되겠네. 사이사이 가지들 여기 곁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 따주면 여기 이제 가운데 이제 줄기가 이렇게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삽목해 이게 작아도 삽목 다 하면 다 되거든요. 근데 어릴 때 얘를 이제 이렇게, 이건 컸을 때 이제 관리고, 어릴 때 얘를 어떻게 그 수형을 잡고 곡을 만드는가, 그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S 라인으로 올리면 좋거든요. 얘를 잠깐 뒤로 좀 빼고, 요 조그만 것들도 다 삽목을 하면 다 돼요. 아무튼 이거 삽목을 해서 이렇게 이제 키운 이제 산미구엘리그는 삽목이 진짜 잘 돼요. 제가 해보니까 거의 뭐 꽃도 이쁜데 자세히 보면 확대가 잘 안 되네요. 그냥 잘라가지고 꼽기만 하면 돼요. 그냥 아무디나. 정성 그렇게 많이 안 들여도 잘 크는 아이예요. 그럼 얘는 수형을 어떻게 잡냐, 이렇게 이제 어릴 때 크잖아요. 그러면 뭐 철사, 유인 철사로 감아도 되는데, 제 블로그에 몇 번 올렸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철사로 얘를 그냥 크는 거를 당겨서 꽂아 놓은 건데 보면 S라인이 됐어요. S라인. 줄기가 이파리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이 유인철사 같은 걸로 이렇게 꽂아 가지고 줄기를 옆으로 자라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잘 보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좀 크면 이렇게 보면 여기도 보면 밑에 순이 엄청 나왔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S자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S자가 이렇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S자가. 요 철사 이거를 풀어주면 그냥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럼 얘를 심을 때 뽑아 가지고 분갈이 할 때 얘를 옆으로 이 S자를 약간 세워줘요. 그럼 S가 되는데, 요거를 어릴 때 이렇게 어릴 때 이렇게 철사, 이런 철사 있어요. U자로 이렇게 만들어요. U자. 뭐 U자 안 돼도 상관없고 그냥. 네, 넘어가네. 예, 이렇게 유인철사를 U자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이게 구부러지게 해 놓는 거예요. 구부러지게. 그냥 이렇게 해 놓으면 이 줄기가 다시 크면서 위에가 이렇게 애들처럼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걔를 이제 분갈이 할 때마다 반듯하게 세워주면 이런 식으로 S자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크죠. 산미구엘리 그냥 반듯하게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곡선을 넣어가면서 키우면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멋있어요. 이건 굉장히 이게 지금 5년차 크고 있는 것 같아요. 5년차. 목대 사랑초. 이렇게 꽂아 놓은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곡이 잡혀요. 분갈이 할 때 얘를 조금 세워서 뽑아 갖고 세워서 심으면 곡이 자연스럽게 들어갈 거예요. 연습해 보는데 쉽지는 않네요. 다음에 제대로 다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